8월 10일 예레미야 50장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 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오늘의 말씀은 바벨론의 파멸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강한 대제국 바벨론이 멸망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벨론의 파멸 선포가 뜻하는 바가 무엇인지 세 가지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주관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이제껏 나온 나라들은 사실 작은 나라들입니다. 당대의 큰 나라였던 앗수르나 애굽에 비하면 아주 작습니다. 속으로 저런 나라들쯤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은 다릅니다. 가장 강력한 제국이며 언급된 작은 나라들을 휩쓸어 버린 그런 나라입니다. 그 나라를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은 가장 강한 분이시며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바벨론의 권세가 영원할 것 같았습니다. 강력한 군대로 작은 나라들을 휩쓸어 버렸습니다. 바벨론 지역의 유적들을 보면 그들의 문명이 정말 뛰어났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 바벨론은 정말 망하지 않고 영원히 세상을 다스릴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권세도 길게 가지는 못했습니다. 잡혀갔던 유다 백성이 70년 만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권불 10년이라는 말처럼 영원한 권력은 없습니다. 그러니 교만할 필요가 없고 교만해서도 안 됩니다. 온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기 바랍니다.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주관하시며 대제국을 무너뜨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불순종하여 포로로 잡혀가는 징계를 내리시지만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그들을 다시 거룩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만드십니다. 포로에서 돌아오는 유다 백성은 울면서 돌아올 것인데 그때 여호와를 구하며 영원한 언약을 기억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백성을 위해 대제국마저 무너뜨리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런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날에도 바벨론 같은 대제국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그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